어였다. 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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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 나 할아버지 주세요. 가보여 갈까?
안 돼! 라엘아, 오늘 우리 전철 타고 할머니 할아버지 보러 갈 거야.
응, 응. 하바라 할머니 마마 있나?
맘마 있을 거야 아마. 맛있는 거 사달라 할까?
좋아. 사돈이도 있나?
삼촌?
어.
삼촌은 없고 고모 있지, 고모.
응.
고모 좋아?
아니, 아들.
어, 그래? 우리 근데 항상 차 타고 갔었잖아.
응.
오늘은 차 안 타고 전철 타고 갈 거야.
저도?
라엘이 전철 타봤지?
어.
오늘은 전철 타고 부천 가보자.
아빠도 부터 가볼까?
그럴까?
아따.
가자!
가자, 출발.
출발!
뱉어요. 아빠, 아빠와.
왜, 왜, 안 따라 잠바 입어야지.
출발.
어, 아빠가 돼.
가...
안내 언제나 편안히 이용해 주실 수 있도록 자리를 비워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 먹어.
좌석에 앉으실 때에는 바라며 원활한.
아빠 먹어? 예.
아, 근데 진짜 골드라인 너무 지옥이야.
그니까. 역시, 오랜만에 타도 별로였다.
아, 라엘이 데리고 타니까 더 힘들었던 것 같아. 유모차 큰 게 있으니까.
싫어. 싫어.
여기는 아까보다 사람이 없지, 라엘아.
내가 아버지 가질 때 도.
그래, 라엘이 혼자 좀 찍어봐.
타다. 나 요다 다 보여.
그래.
내가 아버지 가질 때 가봐. 줘.
그만, 그만, 그만.
여기다.
라엘아, 이제 한 번만 더 타면 돼, 한 번만.
엄마.
어, 전철 칙칙폭폭 한 번만 더 타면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랑 맘마 먹으러 가.
뭐?
<laughs> 아하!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개운해? <laughs> 여기 이제 칙칙폭폭이 이렇게 슝 들어올 거야, 라엘아. 발 조심. 세 살. 라엘이 세 살이지? 안녕히 계세요.
응.
<laughs> 가자. 조심. 오빠?
아, 아, 오빠,
아빠지, 아빠. 엄마가 아빠한테 오빠라 하는 거야.
오빠, 오빠,
<laughs>
오빠.
얼굴 가까이, 여기 얼굴, 여기. 얼굴 가까이 하라 했잖아. 면 좋아해서 여기다 덜어줘, 그냥. 이거 음, 그래, 고기 먹을래? 아, 어, 맛있어? 나 고기 먹어.
많이,
음, 많이.
많이.
이것도 많아. 엄마, 여기다 내려놔줘. 엄마.
고마워. 라엘도 가서 서봐. 아, 됐어, 됐어, 됐어. 라엘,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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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조심, 조심, 조심. 자, 어머.
손, 손, 손.
어우, 나 정말.
라엘아, 아빠가 라엘이 그려줄까?
아빠 이거 나야 아니야.
이거 라엘이야.
이거 나야 아니야. 진짜.
<laughs> 아, 진짜. 라엘아, 라엘이, 라엘이. 아빠가 라엘이 그린 거야. 이거 라엘이 아니야?
나야 아니야.
그럼 라엘이가 그려봐.
다.
자.
이게 라엘이야? 에이.
우와.
하이.
라헬아, 고모가 다 이상하게 해놨어. 봐봐. 어때?
이거 아니야.
어, 모자 썼다, 모자.
뭐다 알았어? 뭐다 아니야.
모자 아니.
뭐요?
비켜.
아,
고모인데 라엘이도 똑같네. 여자라서 이거. 이게 라엘이래.
나도.
라엘도 토베이 만져.
응, 응,
만져줘. 아, 이쁘다.
응.
<laughs> 토베이가 간다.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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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아, 엄청 카메라를 봐. 입 봐봐, 입 봐봐. 크림을 잘. 어, 먹어봐.
어때, 라엘아?
방 가, 가.
맛있다.
얘 누구야, 얘? 여권 사진? 아, 해라?
응. 도도.
또 줘.
네, 드리겠사옵나이다.
또, 또 주세요 해야지. 또 줘. 이게 아니라.
어, 가서 자자 이제. 가서 자자. 어, 가서 자자. 라엘이 일어났어?
아빠한테 가보자.
<laughs>
잠이 덜 깼어.
나랑 비슷한 상태야 지금. 라엘이 아직 졸려? 이제 집에 갈까, 라엘이? 라엘이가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일단 이 상태로 잘 때 그냥 빨리 집 쪽으로 넘어가는 기로 해서 전철 타러 가는 중. <laughs> 근데 비가 좀 많이 온다 생각보다 이제.
고객 여러분.
너무 오래 잤다.
슬슬 일어나긴 해야 되는데.
다른 데는 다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골드라인만 좀 유독 좀 그래.
이거 타다가 저기 가는 거야, 저기 가자 연세병.
자동차의 소중함을 알게 된 여행이었어.
그러니까.
<laughs>
핑크 콩은 분홍색 아니야? 핑크색?
더 세게!
왜 저래?
우리의 육아는 이제 시작이다. <laughs>
포도지.